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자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이제 함께 다니는 우리 명팔이의 amg GT 투도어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지금 명팔이를 기다리고 있는데 amg 지티의 그 정석이잖아요. Long nose short deck의 대표적인 예가 amg 지티고 amg 중에서 가장 강력한 녀석이기 때문에 되게 떨리는데, 일단은 딱 외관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중후감 있고 굉장히 멋있는 그런 어, 스포츠카, 슈퍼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차인데요. 자, 그럼 저와 함께 amg GT 만나러 가보시죠. 아, 비트 주세요.
Like I'm locked, locked, locked.
아, 진짜 느려 터져가지고 진짜. 아, 근데 진짜 약간 그 디자인이 좀 몇 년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차량 정렬. 아, 이쁘다 진짜. 섹시하다, 섹시해 디자인이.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차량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다니는 어, 아주 포스 넘치는 이런 녀석을 갖고 왔는데요. 명팔이가 처음에 이 녀석을 살 때 저는 반대했어요. 왜냐면 알파를 타다 얘를 타면 너가 만족할 수 있겠냐, 어? 야, 벤츠하고 어, 알파라고 같겠냐, 어? 근데 이제 막상 얘가 이런 녀석을 갖고 오니까 약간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멀리서 봤을 때 그 포스, 중압감 이런 거를 보면은 이 옆에 있는 알파를 보면요, 알파리 이뻐. 어, 어, 알파리 이쁜데 얘도 전혀 꿀리지 않는 이런 포스를 갖고 있고, 그 옆에 또 이제 박스터를 놔도 박스터보다 조금 더 낮은 느낌, 그리고 좀 더 넓고 약간 long nose short deck의 그런 정말 섹시한 이런 그런 아름다운 이 미들이 굉장히 많이 가미된 이런 녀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앞에 범퍼를 보면은 명팔이가 이제 뭐 conversion을 할 예정이긴 하지만 그냥 뭐 에이엠지예요. <laughs> 그리고 옆에 잠깐 보시면은 이게 wrapping을 하고 포인트 데칼을 넣고 정말 좋아. 근데 이 옆에서의 그 휠 도색 해야 되지 않을까, 명팔아?
저게 에이엠 이쁜데 나는?
이쁜데 뭔가 그 블랙 휠 이거 내 거 알팔처럼 도색을 좀 하면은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 어, 조만간에 또 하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자, 옆에 보시면요, long nose short deck, 뭐 곤충의 배, 머리, 허리 막 이렇게 막 나눠줘 가지고 이제 탄생한 이런 용어인데요. 이게 참 Long nose short deck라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는 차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 같은 경우에 차체 구조상 이 섀시를 좀 이제 공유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정말 몇 가지 안 되는 벤츠뿐만 아니라 타사에서도 몇 가지 몇 종류 안 되는 그런 아주 희귀한 섀시를 가진 그런 녀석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쭉 오면은 와, 진짜 이게 팔을 벌릴 만큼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이게 엔진이 이 안쪽으로 깊숙이 가기 때문에 이 녀석의 무게 배분이나 이런 걸 했을 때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차 중에서 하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고, 일단 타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같이 서킷 탔잖아, 이 녀석을. 그때 너가 반해가지고 이걸 샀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러니까는 물건이에요. 어, 뒤로 왔어요. 뒤로 왔는데 뒤는 솔직히 말해서 앞에 그런 중압감에 조금 못 미쳐요. 왜냐면 좀, 좀 울그락불그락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매끈하고 좀 구일일의 이런 뒤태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short deck, long nose short deck의 이런 것들은 앞에는 길고 뒤에는 짧은 이 이름처럼 뒤에가 짧긴 하지만 그만큼 좀, 어, 튜닝이나 조금 이제, 이제 점점 올라갈수록, 단계를 올라갈수록 그 퍼포먼스적인 그런 느낌들이 가득 채워지기 때문에. 근데 지금 명팔이는 지티예요. <laughs> 자, 이어서 또 명팔이가 이거 윙도 할 거고 다양하게 정말 많은 튜닝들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백마탄환자티비에서 공유를 하고 지티를 타시는 분들도 막 같이 막 이렇게 공유를 해서 좋은 차, 어, 좋은 자동차 문화를, 어, 또 만들고, 이런 그 정말 특별한, 이제 어쨌든 long nose short deck 없으니까 많이 이런 차량들의 그런, 어, 정보 공유를, 어, 함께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 녀석도 그렇고 저 녀석도 그렇고. 아, 너무 이쁘네요 진짜. 제가 포인트 데칼 하기를, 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얘랑 다니면 진짜 쌍둥이에요, 쌍둥이. 뭐, 어? 에이 세븐이야? 뭐 뒤에 뭐 스팅어야? 어? 다 열려 이게. 어? 야, 트렁크도 이 골프백, 골프 <laughs> 추워서 얼었어.
골프객?
골프백 하나가 거뜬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트렁크 공간도 나오고, 여기가 개방감이 뒤에하고 이어져 있어가지고, 어, 상당히 넓다. 캐리어나 이런 것들도, 여가나 이런 것들도. 그래서 얘가 좀 뭐랄까, 어, 서브카가 아니라 데일리 카로도 굉장히 편안하고 손색이 없는 이런 차라고 합니다. 슈퍼카, 스포츠카. 실내는요 이뻐요. 이쁜데 어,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핸들 빼고는 상당히 세련되면서 amg의 최상위 모델답게 부메스터 오디오, 뭐 시트나 이런 그 center fascia의 전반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세련됩니다. 일단은 엔진 버튼이 여기 가운데에 왔다면은, 뭐 핸들에 들어갔다면은 상당히 일단은 슈퍼카, 스포츠카 느낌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뭔가 비행기 조종석의 모티브가 되듯이 어 상당히 아름다우면서 스포츠카, 슈퍼카 같은 그런 느낌들을 많이 많이 디엔에이를 좀 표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운전을 살짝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제가 공도에서 이 녀석을 몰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한번 타보고 이 녀석의 차, 짧은 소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차가 왜 이렇게 편해?
Daily daily.
시트가 버킷이잖아 이게. 아닌가?
Semi 버, 버킷이라고 하긴 맞지?
Semi bucket? Bucket, semi bucket? 그러니까 버킷인데 되게 딱 탔을 때 좀 딱딱하기보다는 나를 폭 감싸는 그런 느낌의 어, 정말 편한 데일리 카. 그냥 어떻게 보면 세단인 것 같아요. 이 서킷 탈 때는 그런 느낌 못 들었는데, 오, 이야, 강력하다. 그 에이엠지의 그랑그랑그랑그랑 있잖아. 어? M은 뭔가 빠바바바박, 에이엠지는 그랑그랑그랑, 포르쉐는 약간 이런 느낌의 배기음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주행을 해보면 일단은 운전석에서 보조석에서 바라본 amgg 티의 이, 이, 이 본넷 길이가, 이게 자꾸 쪼여오니? 어, 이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딱 봤을 때 이 스피커가 약간 그 있잖아, 그 뭐지, 아우디의 그 뱅앤올룹슨처럼 이렇게 나오거나 그런 형태가 아닌데 비스맥에 있어서 운전자한테 전달해주는 이런 오디오 스피커의 그런 기능들이 상당히 좋게 느껴져요. 그래서 트위터도 일부러 막 위에다 창문에다 달고 돌출해가지고 사는 이유가 운전자한테 직접적으로 줬을 때 스피커의 그 느낌들이 상당히 달라요. 이 겉에 있고 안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스피커는 상당히 어, 좋은 어, 부메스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좀 불편하다 이건, 그치? 이 후진등이나 이제 막 드라이브 놓을 때 살짝 불편할 것 같다. 오, 이게 터보 차량인데 어, 또 느낌이 다르다. 어우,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느낌이 약간. 근데 핸들 이렇게 틀 때나 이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게 아마 뭐 컴포트 모드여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운전자한테 주는 이 녀석의 좀, 어, 편안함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많은 차를 타보거나, 어, 막 되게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진 않지만 일단 차를 운전을 했을 때 악셀을 이렇게 밟아보면요, 어, 이 녀석이 얼마나 좀 이제 느낌들 있잖아요. 많이 타보면은 좀 익숙해지고 이 녀석의 좀 그런 것들을 캐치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무게 배분 자체가 상당히 이제 얘가 아마 사십칠 대 오십삼인가 그럴 거예요. 정말 오십 대 오십으로 굉장히 이제 근접한 치에 맞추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훌륭하고, 뭐 접지 능력도 약간 그 땅바닥에 붙어서 가나 밑에, 밑에 이렇게 쭉 깔리면서 가는 듯한 어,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드를 한번 바꿉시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스포츠하고 스포츠 플러스하고 좀 많이 달라? 네가 봤을 때?
팝콘이 안 터져.
스포츠가 터져?
스포츠 플러스가 터지지.
플러스가 터지고 스포츠가 안 터지고.
그치.
아, 그럼 배기음도? 아, 확실히 다르네. 그래, 이런 그 그래픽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알피엠도 살짝 올라가면서 그 배기음도 바뀌는 게, 그게 진정한 그 모드 변경이지. 진짜 막, 어, 진짜 많은 차들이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 막 이런 게 있는데 다이얼을 돌려도요, 뭐 배기 그 알피엠 게이지나 배기음은 좀 많이 바뀌어요. 근데 알피엠 게이지가 그대로야. 그러면 뭐겠어. 뭔가 세팅이 거의 동일하고 그래픽만 바꿔놨다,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아, 배기음도 확실히 크네. 야, 씨, 이렇게 재밌는 녀석을 혼자 타고 있었던 거니? 유턴은 어우, 타이어가 얼었다. 이게 좀 겨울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와, 야, 야, 에이엠지가 <laughs> 이렇게 강해졌냐? 우와. 공무하면서 그 힘 있는 때림 펌침, 펀치, 어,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되게 편하다. 뭔가 편할 땐 편하고 불편할 땐 <laughs> 불편하고 좀 달리고 싶을 때는 그런 느낌? 야, 너가 왜 망나니처럼 운전하는지 알겠다. <laughs> 아, 아, 좋네.
되게 안정되지 않아?
오, 야, 이거는 더 안 타봐도 될 것 같아. 그 약간 안전한, 그러니까 편하면서 안정감 있고 고속에서의 주행성도 상당히 잘 잡아주는 밸런스 훌륭한 자동차라고, 스포츠카, 슈퍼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 녀석의 정의가 끝날 것 같죠. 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 여기는 공터기 때문에 저만 마스크를 벗고 명팔이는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오늘 지티를 탔는데 일단은 서킷에서 내가 탔을 때랑 여기서 공도에서 내가 탔을 때랑 그 느낌들이 상당히 달랐어요. 일단은 뭐 시트나 이런 승차감이나 뭐 주행성에서 크게 막 제가 막 아, 불편하다, 어, 불안하다, 뭐 물론 겨울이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감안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걸 감안을 해도 상당히 좋은 스포츠카, 슈퍼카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